<laughs> 복돌아. <laughs> 부리면 옵니다. 부리면. 복돌아. 밥 먹나? 밥 먹나? 또 바니쉬 작업하는 겁니다. 이 며칠 전에 만들어 놓은 게인데, 예, 닭입니다. 닭. 닭. 이게 전에도 만들어 놔 시를 안 적을 건데 적어가지고 옮기 다음에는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그 시는 안 적으려고 여기다 읽어 드리려고. 물 한 모금에도 하늘 우러러 감사하는 저 겸손, 뺑아리 적부터 그래 하더니 닭대가리가 아닙니다. 무지면 뭐 인간보다 낫습니다. 닭이 똑똑하고. 저게 닭을 제가 키우거든요. 저 있지, 저 사각으로 된 거 있지, 저 안에 닭장이. 아, 예, 이해되지요. 이런 시는 이야기가 쉬울 겁니다. 자, 그럼 또 다음에 봅시다.